상위 일 퍼센트 부자와 결혼한 여배우 TOP 십. 십 위 한채영, 금융 로열 패밀리 출신 남편, 칠십칠억 원 초호화 프로포즈와 이십 년 가까운 결혼 생활. 구 위 추자현, 중국 톱배우 우효광과 결혼, 중화권 자산가 집안 며느리. 팔 위 클라라, 팔십일억 시그니엘 신혼집 화제, 이천이십오 년 협의 이혼. 칠 위 수현, 글로벌 스타트업 임원 남편, 럭셔리 결혼 후 오 년 만에 이혼. 육 위 홍진경, 엘리트 재단 가문과 결혼, 김치사업 대성공 후 이혼. 오 위 조수아의 두산그룹 회장 장남과 결혼, 재벌가 며느리로 주목. 사 위 소유진, 더본코리아 대표 백종원과 결혼, 연매출 사, 육백억 기업가의 아내. 삼 위 전지현, 자산운용 명가 대표와 결혼, 금융 엘리트 집안 며느리. 이 위 이혜영, 사십조 자산운용 사모펀드 대표 남편, 십사 년째 안정적인 결혼 생활. 일. 박지윤, 연봉 삼백육십억 씨이오와 결혼, 국내 최고 연봉 기업인 배우자.